지금 뭐 하고 있어? 끝났어. 좀 피곤한가 봐. 네가 걱정할 것 같아서 바로 전화했지. 혹시라도. <coughs> 아니, 아무것도 아니야. 그냥 좀 지쳤어. 졸리기도 하고. 바보. 당연히 비밀이지. 이런 걸 어떻게 너한테 알려주겠어? 팀원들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냥 나하고 얘기 좀 더 해. 네 목소리 듣고 싶으니까. 나 걱정했어? 나 사실... 아니다. 아무것도 아니야. 나 말이야. 위험한 일이라는 게 이렇게 두려운 건 처음이야. 우습지? 총알이 내 귀를 아슬아슬하게 스쳐가는데 갑자기 네 전화 못 받은 게 떠오르더라고. 울어? 울지 마. 내가 갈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. 돌아가면 우리 함께 호수의 눈도 구경하고 네가 좋아하는 영화도 보고 노래방에 가서 노래도 하자. 너 내가 노래를 얼마나 못하는지 꼭 듣고 싶다고 했었잖아. <laughs> 웃었네. 다행이다. 전화한 거 후회 안 해도 되겠어.